매일 먹는 음식이 심장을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하루가 건강해집니다. 심장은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을 보내는 중요한 기관으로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건강 상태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부 음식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장질환의 위험을 키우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햄, 소시지, 베이컨처럼 가공된 육류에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혈압을 높이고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방부제나 인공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마가린, 크림 가득한 제과류, 일부 인스턴트 식품에는 트랜스지방이 들어있을 수 있는데 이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춰 혈관 건강을 크게 해칩니다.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높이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. 탄산음료, 가당 커피, 에너지 음료 등은 단순히 혈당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중성지방 수치를 증가시켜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도록 만듭니다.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심장에 무리가 가면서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